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와, 솔직히 우리가 빨랐다. 오케이. NCTDREAM 선배님의 맛.
자,
괄호 열고 hot sauce 괄호 닫고.
어떡해요? 땡. 다음.
제목 순서까지
순서 맞추라고 했잖아요. 같은 땡이라고 했잖아요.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자,
오케이.
이거는 인정.
오케이.
정답입니다.
아깝네.
일려주세요.
동심이에요. 동심이에요. 가도 되나요? SEVENTEEN 선배님의
오케이.
이번에도 다음에
치유팀이 가져왔습니다.
아니에요, 미안해요.
아니. 저희는 알고 있었는데.
네. 오.
와!
뭐야?
귀를 기울이고 여자친구.
자, 다음 문제.
네.
주세요.
주세요.
민수.
네.
아이. 동치미예윤.
네.
말하세요.
Shoot Out 몬스타엑스 선배님.
아니야! 아니죠.
Go!
누가 오줌 쌌나 해볼까요?
오케이. Let's go.
지금 같은 다음 노래.
동치미예요. 아, 이거 빨랐다.
좀 빨랐어요.
네. 피어나. 피어나. TO1.
정답.
예! Don't Fear Now까지.
TO1 거예요.
아,
아니라.
자, 그러면 안무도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이게 쌉이 처음부터 했으면
저기는 쌉이 처음부터 틀어주셨는데 우리는 지금 우리 모두 어디
저희는
아니지.
네.
안돼, 돌아가.
누가요?
그래도 너무 불쌍하니까
누가
오케이.
넓은 마음으로 줍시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넓은 마음으로 5점을.
정답!
모두가 선배님들 같아.
난 절대 포기 못해.
가슴 언제 거다. 어? 가슴 언제 거다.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 코스모에 달 때까지 next level.
오케이. 저 지켜라, 지켜라.
즐겨라 즐겨라 즐겨라.
이가 있었구나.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아니. 포인트 안무 정확히 알고요.
정확히 알죠.
디귿자.
근데 그게 거울 모드 반대였어야 돼요.
아, 이쪽부터.
아니. 이쪽을 봐야 된다고 선배.
네. 저희는 그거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구나.
그래요?
네.
처음부터.
디귿자 제일 잘 만드는 사람이 점수를
정답!
아.
4대 0이네.
4대 1이야.
4대 1이네.
응.
다음 문제는
Go! Go!
여기가 더 빨랐어.
빨랐다, 빨랐다.
Alcohol -Free 트와이스 선배님.
내가 많이 내려가, 내가 많이 내려가.
Alcohol free 근데 취해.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 너와 있을 때마다 이래.
하하, 이렇게.
날 보는 네 눈빛 때문에
좋아. 민수야 너무 잘하고 있어. 오케이.
너무
오케이.
우리가 보고 싶어 너.
와.
여덟 번째 문제 주세요.
Drop it.
Go!
동심이에요. 그거가 더 빨랐어.
에이씨 선배님 WAVE.
동심이에요, 동심이에요. 우리 형 WAVE! WAVE 선배님.
아니. 태인이가 더 잘해.
이거 정답 인정되나요? 창작하고 계신 거 아니죠?
ASAP STAYC 후배님.
정답!
ASAP 내 조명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넌 잘 알아줘. ASAP
잘해. 민수가 하고 있어, 민수가.
코마리
뭐야, 민수 뭐야, 민수.
여기부터 알아요.
ASAP.
오, 오.
ASAP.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이에요, 동치민이에요.
맞히세요.
시윤이 형 갑시다. 매운맛. TO1.
Drop it like a hot sauce. Hot sauce. Drop it like a hot sauce. We gonna rock. 저 위로 저 위로. Drop it like a hot sauce.
오, 잘했어요.
아빠는
마지막 문제 주세요.
동시에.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동시에.
정답. 정답.
아, 오케이, 오케이.
나를 삼킬 듯한 널 I surf on you. 그녀가 더 좋아 난 I wanna feel your love and I surf.
와, 대박. 멋있다. 와, 저 눈빛. 갖고 싶다, 저 남자.
와우.
와, 너무 멋있네요.
잘했습니다. 이렇게.